자, 한인규 씨 테란이고요. 자, 박호선 씨. 최호선도 아니고 박호선 씨. 자, 5시. 5시 프로토스. 자, 일단은, 구서치. 와, 뭐야, 구서치를 간다고? 구서치. 배럭. 아, 일단은, 빌드 개념이 좀 서치나 이런 게 좀 특이하네요. 결승 날빌 두 판이라고? 오케이, 한번 볼게요. 한번 볼게요. 아! 야, 이거 공업? 설마 이거 아둔? 와, 뭐야. 새바닥? 새바닥? 근데 command 올라가고, 와, 눈치 뭐야! 걸렸어요? 아, 서치에 걸렸어요. 한번 다시 한번. 죄송합니다. 서치 못 봤어요. 서치 못 봐서. 한인규 씨 걸로 볼게요. 아, 봤네, 봤네. 끝났죠? 야, 씨. 벙커, 터렛. 와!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야! 와! 야, 이거 일부러 노린 건가? 와, 씨. 리페어 개잘 달라붙었어요. 잘 달라붙었어요. 쌩 깠으면 솔직히 좀, 아, 쌩까도 안 됐겠다. 야. 아니, 근데 인규씨가 좀 잘하는데요, 인규씨? 야, APM이 좀 남다른데? 반응도 좋고. 야, 씨. 2세트 한번 볼게요. 근데, 아니, 실력차가 너무 많이 나 보여가지고, 별거 없네? 아, 좀 더 보고 싶은데, 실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? 자, 보겠습니다. 아하, 이 친구. 아하, 이 친구. 야, 게이트가 근데, 야, 잠깐만. 부게이트, 야, 씨. 자, 일단 봤어요. 투게이트. 드드드드. 자.
가는 건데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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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포지는 또 왜 지어? 뭐야, 이거? 야, 이건 아니잖아. 아, 물론 잘 맞긴 합니다. 인규 씨가 잘 맞긴 하는데, 아, 벙커 좀 지어줬으면 좋았을 텐데, 벙커를 안 지었네요. 야, 이거 뭐야, 야, 이거는, 야, 씨, 이거 뭐다. 아, 이런, 아, 그래, 오, 좋았어, 좋았어. 캐논 좋았는데, 아, 근데 뭔가 아쉽다. 뭔가 아쉬워. 지지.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겼네. 또 이 자식. SCV 살아남았고요. 토스가 어떻게 할만합니까? 여기 자리 잡으면 끝나는데. 이길 수가 없었어요. 이길 수가 없었어.
랄랄랄랄랄랄라.